예수님을 믿고도 죄를 지으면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큰 죄과가 온다는 사실을 아십니까? 왜 그럴까요? 1. 예수님의 희생을 무시하는 것이기 때문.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. 그 공로를 알면서도 죄를 짓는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. 진리를 안 후에 다시 더러운 곳으로 돌아간다면 차라리 알지 못했던 것이 더 나았으리라. 베드로후서 2장 20절 21절. 2. 알고도 죄를 지으면 회개가 어렵다. 죄를 계속 짓는다는 것은 성령이 떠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성령이 떠나면 사탄이 들어와 회개하는 것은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. 히브리서 10장 26절에서 진리를 안 후에 고의로 죄를 짓는다면 더 이상 속죄 제사는 남아있지 않다고 했습니다. 3. 믿고 죄를 지으면 더 엄격한 심판을 받는다. 지식을 가진 자가 죄를 지을 때 어린아이보다 더 큰 벌을 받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소돔보다 더 큰 심판을 받을 것이다 고 했습니다. 마태복음 11장 20절에서 24절.